안녕하세요, silvia입니다. 오늘은 베란다에 지금 자라고 있는 레몬나무를 소개하겠습니다. 레몬나무가 지금 만 2년 됐고요. 원래 해바뀌어서 3년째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레몬은 씨앗 발아가 굉장히 잘 돼요. 심으면 100%, 거의 100% 발아가 되거든요. 저도 레몬을 1kg 사서 그걸 다 발아시켰었어요. 그리고 전부 다 나눔하고 제가 키우는 건 지금 6그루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요. 레몬은 2년 후에 꽃이 핀다고 하는데 원래 꽃이 와줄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레몬은 키우면 굉장히 보람돼요. 굳이 꽃을 보지 않아도 조경수로서 훌륭하거든요. 왜냐하면 레몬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먼지, 미세먼지 같은 거 닦잖아요. 이렇게 만져주면 레몬 향이 확 퍼져요. 온 베란다에 퍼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도 레몬 향이 베란다에 확 퍼져요. 그래서 레몬은 키우면 굉장히 보람돼요. 지금 그거 만지는데도 이렇게 요렇게 만지는데도 지금 레몬 향이 온 베란다에 다 퍼지고 있어요. 그리고 레몬잎은 키우면서 이렇게 좀 크면은 수형 잡기 위해서 가지를 쳐주잖아요. 저도 가지를 쳐줬거든요. 보이죠? 이렇게 가지를 쳐줬는데, 가지를 쳐주고 나서 이 레몬잎을 말려서 이렇게 방에 이렇게 방향제로 써도 좋고, 또 일부 이렇게 보면 이게 레몬잎을 차로 이렇게 뜨끔해서 우려서 먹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레몬을 지금 6그루 크고 있거든요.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6그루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해가 눈이 부셔서 촬영하기가 조금 애로사항이 있네요. 잎도 이쁘죠? 굉장히 싱그럽고 온 집안에 향이 가득해요. 지나면서 조금만 스쳐도 레몬 향이 집안에 확 퍼지거든요. 굉장히 향이 좋아요.
거기다가 꽃이 피면 한 송이만 피워도 꽃 향기가 온 집안에 다 퍼진다 하더라고요. 레몬은 딱히 키우는데 어려움 없고요. 이렇게 1년에 한두 번 복합비료 영양제를 주고, 그리고 얘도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물을 여름에는 3일에 한 번씩, 겨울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주면은 잘 커요. 많이 컸죠. 이렇게 지금 위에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보면은 잎이 굉장히 좀 큰 편이에요. 잎이 보여드릴까요? 크죠? 잎이. 잎도 크고 윤기가 나고 그리고 예뻐요. 무엇보다도 방향제로 키우면서 집안에 방향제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저는 꽃을 볼 수 있도록 지금 기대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저희 집은 남서향이라서 겨울에 애들이 굉장히 잘 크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베란다 빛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집이 시원한데 반면에 식물들이 여름에는 성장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겨울에는 햇빛이 해가 뜨는 그 순간부터 이렇게 해가 질 때까지 비치거든요. 요 밑에 보면 이렇게 복합비료를 며칠 전에 줘놨거든요. 지금 베란다 식물 모두에게 지금 복합비료를 다 줘놨거든요. 이렇게. 왜냐하면은 겨울에 복합비료를 줘놓으면 봄에 새순이 틀 때 새순이 튼튼하게 나온다 하더라고요. 얘를 살짝 치워볼까요? 얼마 전에 전지했거든요. 가까이 너무 자르면 혹시나 나무가 상할까봐 고생할까봐 이렇게 조금씩 여유를 남겨두고 잘랐어요. 여러분도 레몬을 이렇게 일상생활에 잘 드시잖아요. 레몬 드시고 나면은 씨를 이렇게 말리지 말고 바로 이렇게 흙에 묻어주면은 발아가 잘 됩니다. 그 중에서 튼실한 애들로 이렇게 키워보세요. 키우면 집안에 온 가득 레몬 향이 가득 퍼지거든요. 지나가다가 잎을 만져도 향이 나오고, 이렇게 이래도 향이 퍼지고, 그리고 지나가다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해도 향이 가득 퍼져요. 베란다에. 기분 좋은, 굉장히 기분 좋은 향이에요. 레몬 드시고 나면 레몬 씨앗 받아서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키워보세요. 실비아였습니다.